자, 리밍지그 엑스와이 plane을 잡고 일 번 베이스를 그립니다. 자, 우측면도를 보고 그릴 건데 절반이 삼십오이기 때문에 어, 삼십오에 높이가 이십짜리 형상을 그려줍니다. 자, 직사각형으로 어, 원점 있는 데다가 그려주시고 일치구속으로 중심점하고 원점하고 일치구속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직사각형을 위에 살짝 걸치게 하나, 두 개를 그려줍니다. 구속을 주는데요. 요 선이 가로가 칠십, 그리고 끝에서 떨어진 거리 이십, 양쪽 다 줄게요. 자, 요 선하고 요 선하고 이십, 그 다음에 이 선하고 이 선하고 떨어진 거리가 이십오. 어, 각각 구속을 주시면 됩니다. 자, 측정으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높이, 요 선하고 요 선이 높이가 삼만큼 내려갔다. 이 선하고 이 선의 높이는 사만큼 또 내려갔습니다. 그 다음에 요 높이도 한 번 더 구속을 줘야 되겠죠. 전체 높이는 이십이다. 자, 형상 구속 다 끝났다. 그러면 X 누르고 중간에 있는 선들, 예, 불필요한 선들 다 없애주시면 됩니다. 스케치 마무리하고요. 돌출, 자, 그 다음에 돌출해서, 네, 돌출로 거리가 아까 측정한 백이십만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단면 친 부분에 이만큼 더 빠져나가 있는 부분은 측면을 선택해서, 우측면도 선택해서, 자, 형상 투영을 하나, 두 개, 세 개, 네, 끝에서도 하나. 자, 간격 띄우기로 끝에서 오십오만큼 떨어졌고요. 자, 바닥에서 십사만큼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X 눌러서, 자, 형상 투영 링크 끊어주시고 링크 끊고, 자, 요 부분이 돌출로 차집합으로 전체로, 어, 없어진 요런 형상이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옆쪽인데, 옆쪽에는 음, 끝에 각각 이런 식으로 붙어 있습니다. 누름새를 연결해주는 부분을 그려줘야 되는데, 그럼 측면을 하나 잡고 새 스케치 들어가서 이 형상을 그대로 이제 그려주면 되겠죠. 그러면 높이는 중심, 바닥에서 중심까지 높이가 십삼이고요. 지름이 십오인 원이 하나 그려져 있습니다. 자, 형상 투영을 이 선, 이 선 해주고, 그 다음에 뭐 간격 띄우기 바로 해서 기준점을 잡아주면 되겠죠. 바닥에서 십삼만큼 올라간 지점에, 어, 연장, 연장까지 하죠. 뭐. 예, 연장선으로. 자, 링크를 끊어서 연장을 해야 되겠죠. 연장 안 되네요. 슬롯 중심 대 중심을 요 지점에서, 자, 뭐 선을 하나 이렇게 그리셔도 됩니다. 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서 요 선이 간격이 지름이 십오니까 십오만큼 가고, 그 다음에 불필요한 선 다 없애고, 어, 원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원, 음, 요런 형상이다. 자, 링크 다 끊어서 불필요한 선도 다 없애고, 없애고, 없애면 요런 슬롯의 모양이고요. 그 다음에 원을 구멍 뚫는 것까지 같이 해주면 되겠다. 그쵸? 자, 여기 측정으로 해주시면, 측정해보면 육, 음, 육 파이 정도 된다. 그쵸? 육, 육이나 오나? 음, 육 파이 맞네요. 육 파이로. 그러면 지름이 육이니까 반지름은 삼 해서, 음, 같이 뚫어주면 됩니다. 어차피 같은 애기 때문에. 자, 요 형상이 돌출 거리 위에서, 어, 요 부분 측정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 요거 측정하면 십사 정도 된다. 십오 정도 된다. 그쵸? 십오 정도 되니까 그냥 십오 하시면 됩니다. 돌출이 거리가 방향 반대로 해서 십오고요.
요거를 한쪽을 요렇게 해서, 어, 하셔도 되고, 대칭으로 복사하셔도 되고, 아니면 전체로 다 하고 밑에 가운데 부분을 빼내도 됩니다. 그럼 한쪽 마저 그렸으니까 대칭 복사로 피처 이렇게 선택하고, 미러 평면은 가운데 지나가는 수직, 어, 저는 와이제트인데요. 와이제트 선택해서 반대편에도 이렇게 딱 넘겨버리면 되겠죠. 예, home view 잡았을 때 쓰면, 자, 정면도 하고 평면도 하고 다시 잡아주면 되겠죠. 자, 여기를 현재 view, home view로 설정을 해주고, 자, 평면도도, 어, 요렇게 지금 도면하고 동일한 view를 해야 좀 덜 헷갈리겠죠. 현재 view를 다음으로 평면도로 설정하면 요 형상 그대로가 home view가 됩니다. 자, top view에서 잡고 새 스케치를 해서, 자, 이 스프링이 끼워지는 부분입니다. 자, 끝에서 사십구 떨어지고 십사짜리 지름이 사만큼 파졌다. 형상 투영하고요. 형상 투영을 해주고, 요 선이 간격이 끝에서 사십구만큼 떨어지고, 점 하나, 아, 원 그냥 그 바로 그릴게요. 어, 원이 지름이 십사입니다. 십사. 기준선은 지워주시고, 음. 지우기 싫으면 구성선. 자, 스케치 마무리로 돌출 사만큼 파졌습니다. 그쵸? 어, 요런 형상이고 자리만 파주시면 되고, 나사는 지금 밑에서 이렇게 지금 뚫렸다. 그쵸? 어. 밑에서 뚫렸습니다. 그러니까 요 선을 잘 보면 요건 숨은 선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나사 자립하기 부분은 밑에서 뚫어줘야 됩니다. 그쵸? 바닥면에서, 자, 바닥면을 하나 잡고 새 스케치. 음. 간격을, 자, 떨어진 거리 요것도 하나 측정해 줘야 되겠다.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그거를 측정해야 기준선이 나옵니다. 자, 측정을 해보면 십 떨어져 있다. 자, 형상투영을 선, 끝선 하나, 끝선 하나, 간격 띄우기로 십, 요것도 십. 음, 대칭 복사 안 하고 한 번에 다 뚫으려고. 그 다음에 가운데 선이 지금 하나가 없다. 그쵸? 가운데 선이 있으면, 어, 선을 하나 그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끝에서 재도 됩니다. 중간 선으로 지금 우리가 측정을 했지만 끝에서 잰다면 끝에서 한 십사 정도 되는 위치에 지금 여기 있다, 그쵸? 십사 또는 사이가 한 이십일 정도 된다. 중간선이 없는데 중간선은 그려주셔도 되고요. 형상 투영으로 요 중간에 지나가는 선을 하나 요렇게 투영을 해주시면 요 선을 바로 간격을 이십일 나누기 이만큼 해서 어, 이십일, 그냥 이십일이죠, 그쵸? 이십일만큼 음, 요렇게 해주시면 기준선 나오죠? 그럼 여기 점 하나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선은 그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자, 형상 투영을 할 때, 어, 이 평면이라든지 축을 하나 잡아주시면 이 중간에 지나가는 선을 하나 잡아줄 수가 있어요. 기준면. 자, 점 하나 찍고 여기도 찍고 그 다음에 이 두 부분은 나사 자립하기입니다. 그쵸? 스케치 마무리하고요. 끝에서 십 사이에서 이십일만큼 떨어진 부분에 기준선만 그어주시면 됩니다. 어, 그래야 요렇게 점이 찍히고, 점이 찍혔으면 자, 구멍이 두 군데 이렇게 바로 들어가고요. 나사 자립하기 카운터 보어에 엠 사짜리 어, 단순 구멍의 거리. 자, 그러면 지금 전체 관통으로 하고 이 거리를 자, 지금 뭐 아까 우리 나사 자립하는 거 엠 사일 때 사 점 오에 사 점 오가 지름, 팔이 counter bore, 사 점 사가 counter bore의 높이 폭이었습니다. 그러면 요거대로 그대로 자, 팔, 지름 팔에 폭은 사 점 사, 지름은 사 점 오짜리 counter bore 모양, 약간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형상이다. 그쵸? 이거 통과하는 형상. 여기도 보시면 얘는 길쭉합니다. 그리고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지만 탭을 낼 필요 없어요. 그냥 자리만 쭉 파주면 됩니다. 이 탭을 낸 거는 여기에 그냥 체결만 되기 때문에 이거는 나사가 껴져 있어서 여기도 이제 탭이 난 것처럼 보지만 실제로는 그냥 자립하기 지나가는 부분이에요. 자, 요렇게 해서 나사 자립하기 완성을 하고, 자, 이거는 유인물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자, 밑에서 계속 팝니다. 밑에서 파도 되고요. 핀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니까, 그쵸? 뭐 앞뒤 동일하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형상 투영을 해서 사이 거리가 구입니다. 구. 그러면 뭐 요런 원을 하나 요렇게 투영을 하면 기준점이 잡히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 옆으로, 예, 선 하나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죠. 옆으로 그만큼 떨어진 지점에 원을 그려도 되고요. 아니면, 어, 점으로 이렇게 찍어주셔도 됩니다. 자, 얘가 지름이 사다. 지름이 사인, 음, 원 형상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기준 선을 긋는 게 뭐 구속 주는 것보다 그냥 더 간단하기 때문에, 자, 구 정도 떨어지고, 자, 원이 지름이 사다. 네. 자, 요런 선들은 그냥 지워주셔도 되고요. 예, 지금 나중에 한번 보시기 위해서 그냥 구성선으로 저는 일단 바꿔놓을게요. 스케치 마무리 후에 돌출입니다. 자, 뭐 요런 형상이다. 예, 하나는 나사탭, 안쪽이 나사탭, 밖에는 구멍. 자, 요렇게 하고 이따가 못깎기 하고 조금 따듬어 주면 되겠다. 그쵸? 어. 모따기가 실제 들어가 있는 부분은 아래고요. 어, 그런 것들 좀 더 따듬으면 됩니다. 이제 해주면, 자, 모따기 딱 봐서 보이는 부분이 아래에 지금 모따기가 되어 있습니다. 모따기 이로 요 아래 양쪽에 있는 부분에 모따기 일씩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둥글기. 둥글기는, 자, 요 형상을 지금 보면 여기에 지금 되어 있다. 그쵸? 여기. 그럼 얘는 이 옆에 측면이기 때문에 못깎기로, 자, 못깎기로 여기, 여기를, 어, 자, 삼으로 깎는데, 그러면 위에서 평면에서 봤을 때, 자, 요런 식의 이제 모서리가 이처럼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우측에도 지금 다 깎였다. 그쵸? 우측에서 봤을 때도 한번 못깎기를 홈뷰를 잡고 여기, 어, 여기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에 이쪽에 딱 깎아주면 되실 것 같고, 나머지는 기본적으로 깎이기 때문에, 예, 고요. 모따기 요 부분은 끼어지긴 끼어지니까, 네. 나중에 이 오 번 블럭이 끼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깎아주죠 뭐. 음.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는, 어, 기본적으로 이제 깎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표시를 안 해서 그렇지, 예, 기본적으로는 깎이기 때문에 됐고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넘어오는 부분이 깎이네요. 어, 여기 도면에 일단 표시된 요거 두 개, 바닥면으로 넘어오는 부분 여기하고 요렇게, 어, 삼으로 같이 이렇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될 것 같고.